저는 지금 저희 어르신들과 함께 이곳 바로 반월 호수 둘레길을 돌고 있습니다. 여기를 정말 돌고 싶었는데 혼자 돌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구간이라 누군가와 함께 돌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드디어 어, 저희 어르신들과 함께 이곳에 나왔습니다. 점심을 마치고 어르신들과 함께 나온 이 길은 저에게는 결국 제 곁에는 결국 저희 어르신밖에 안 계시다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누구와 살아가야 할지 그건 바로 우리 어르신 여러분입니다. 네, 반월호수 너무 좋네요. 물이 많네요. 어, 물 맑음 터를 기준으로 이렇게 올려봅니다. 네, 너무 좋아요. 영동고속도로가 보이네요. 이렇게 나무가 잠겼군요. 물이 의외로 많네요, 오늘. 보니 아마도 올해 눈이 많이 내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 즐거운 시간입니다. 이제 곧 어르신들을 모시고 센터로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죠? 이렇게 둘레길이 있어요. 이렇게 데크를 깔았어요. 삥 둘러가면서 약 이 둘레를 돌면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자세히 좀 알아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